그래서 쇼핑을 하고 양손에 이렇게 산 물건들을 가지고 딱 나와서 뜬금없이 논을 만났을 때 어? 이게 뭐지? 좀 특이하잖아요. 이렇게 심어도 돼요. 방법은 젓가락 잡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땅에 그대로 이렇게 꽂아서 손가락만 빼시면 돼요. 이렇게 심는 법도 있어요. 똑같이 그냥 심었다가 손가락만 빼시면 돼요. 도시에서 접하지 못했던 거를 어떻게 보면 낯선 풍경을 접한다는 거가 사람들한테 다른 상상력을 좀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한 번도 해보지 않는 활동인 거예요. 보기는 많이 봤고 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는 머리를 많이 쓰는 거고, 그래서 몸을 쓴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몰입하는 그 감정들을 제대로 경험하는 것 같더라고요.
모내기는 일정하게 심는 건 줄 알았는데 빨간 선에 맞춰서 그 밑으로 심는 게 신기했어요. 발로 진흙을 꾹꾹 밟는 게 쉽진 않았는데 힘들지만 약간 의미 있는 일이라 해서 재밌네, 재밌다 이런 느낌.
들어가지.
느낌이 이상해.
하나씩 세 개.
저희 딸 조금 소심하고 겁도 많고 이래가지고 사실 조금 걱정했거든요. 이게 맨발로 들어가야 된다고 하고 한 번도 안 해봤고, 근데 막상 하고 나니까 이게 생각보다 좀 쉽고 재밌어 해가지고 내년에도 한번 해볼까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실제 해보면 사람들이 논농사를 좀 만만하게 보기 시작을 해요. <laughs> 어? 이거 한 시간만 해도 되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50평으로 이제 한 번씩 이제 또 건너오기도 하고, 또 50평을 또 하다 보면 사람들은 우리 좀 사람 모으면 100평도 같이 해볼 수 있겠다. 여기는 굉장히 넓죠, 논이. 대부분 이제 우리가 보는 것들은 한 1000평 한 단위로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어려워요. 좀 쉽게 논에 좀 접근해 올 수 있게 이 논을 분양을 해줘요. 50평씩 이제 분양을 해서 같이 농사를 짓는 거예요. 제가 농사를 다 지어주는 게 아니라.
친구가 이 논 50평을 분양받아가지고 농사를 짓는다고 해서 같이 그냥 한번 나도 해보자 생각해가지고 그냥 오게 됐습니다. 농사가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고 살아서 해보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처음 한 번, 두 번 해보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다는 생각은 안 했고요. 또 여기에서 벼를 또 수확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니까요. 좀 기대가 됩니다.
논에. <laughs> 그래. 논에 들어온 경력이 있어. 넘어지진 않을 거야. 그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게 잘라지거든요. 이렇게 하고
약간 제주도 그렇고 약간 몸둘이 나는데 향기나 이런 거 훨씬.
안 되지.
올리고.
깊게 해야지.
길을 수로를 해야지. 자, 여기 여기.
여기
저희가 같이 하는 사람들이 취향 공동체거든요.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술 찾아서 먹는 거를 <laughs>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인 동료들 간에 만든 동아리 같은 것이고요. 요즘에 저희 활동은 농사 짓고 그것들로 실험해보는 요리해 먹고 이런 것들로 지금 조금 성격이 바뀌어가고 있어요.
나라는 저기 아니.
그냥 이렇게 먹고 마시는 것보다 우리가 먹는 거 직접 길러보고 우리가 마시는 술도 직접 빚어보고 이런 게 좋겠더라고요.
물이 많네.
국자 때문이었나? 전분이랑 누룩이랑 만나서 활성화가 되어야 되는데 그런 활성화를 인간의 손으로 좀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달걀 모양으로.
우선 젊은 친구들 중에 관심 있는 사람들 많이 없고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같이 그걸 가지고 뭐 음식을 만들어 본다든지 요리한다든지 술을 빚어보고 싶은 사람 만나기 되게 힘들거든요. 취향이 맞는 사람들이어서 만나서 이렇게 놀면 재밌더라고요. 저희는 좀 놀이라고 생각해요.
막걸리가 좋더라. 기분이 울적할 때 예민할 때에.
추수까지 하는 건 되게 성취감이 있었는데 그걸 가지고 진짜 요리를 만들어내는 것, 특히 술을 만들어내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구나. 왜냐하면 발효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이거 지난번에 빚었던 거 한 잔 해보시고. 그냥.
직접 해서 먹는 그 맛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들을 내 손으로 해서 먹는다라는 저는 그런 원초적인 즐거움들이 있는 것 같고, 저는 농사를 짓게 된 것도 제가 일하는 공간이 그 활동을 하고 있어서 제가 하게 된 건데, 인간이 그 공장에 하는 일들을 그 손을 다 넣어가면서 한다는 게 힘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그래서 우리가 먹는 것도 그렇게 쉬운 과정은 아니구나, 이것도 엄청난 경이로운 과정들을 거치는구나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거기선 모두가 노래를 하고 산대요. 부서지는 파도 앞에 살면서 가장 낯설은 도시, 가장 익숙한 그대와 어때요, 멋질 것 같죠? 여기선 다 못한 우리 비밀 얘기들 크게 나누면서 걸어 다닐래.